Ganghwa Goryeogungji is a key historical site that should not be missed when traveling to Ganghwa Island. This is the site of the palace where King Gojong of Goryeo resided for approximately 39 years after moving his capital to Ganghwa Island in 1232 to escape Mongol invasion. Comprising a diverse array of buildings, including the main palace, temporary palace, secondary palace, and family palace. It is a key space during the anti-Mongol period. The remaining buildings, including the Ganghwa Yusubu Dongheon, the central building where the Joseon Dynasty's Confucian scholars, provincial governor, operated, and some government buildings, including the Ibangcheong office. 고려 항몽 역사와 조선시대 관아 건축을 동시에 볼 수 있는 곳. 여러분, 이곳이 한때 고려의 수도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몽골의 침략 속에서 고려 왕실이 마지막 희망을 걸었던 곳. 화려한 궁궐은 사라졌지만 그 치열했던 39년의 흔적은 아직도 이곳에 남아 있습니다. 고려시대 왕궁이었지만 현재는 조선시대 관아 건물이 남아 있습니다. 당시 강화 왕궁은 규모는 작았지만 개경과 동일한 명칭을 사용하며 수도 기능을 수행했습니다. 이곳은 항몽기의 상징적 공간으로 역사적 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1232년 고종 19년 몽골군 침입을 피해 수도를 개경에서 강화도로 옮겼습니다. 1234년 최우가 군사를 동원해 궁궐과 관아를 건립했습니다. 1270년 강화조약 이후 개경으로 환도하면서 궁궐과 성곽이 대부분 파괴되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강화 유수부 동헌, 이 규장각 등이 이 자리에 다시 세워졌습니다. 지금부터 강화 고려궁지의 숨겨진 이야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강화도 중심에 자리한 고려궁지, 겉보기엔 조용한 공원 같지만 이곳은 1232년 고려가 몽골군을 피해 수도를 옮긴 임시 수도였습니다. 고종 19년 몽골의 제2차 침입, 개경을 지키기 어렵다고 판단한 고려 조정은 강화도로 수도를 옮기며 항전을 선택합니다. 강화 천도는 단순한 방어책이 아니라 국내 권력의 유지와 국외 외교 전략이 교차한 사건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고려가 개성에서 강화도로 수도를 옮긴 1232년은 몽골의 침입과 최씨 정권의 권력 유지라는 국내 정치적 긴장이 맞물린 시기였습니다. 국내적으로는 집권층과 지방사회의 갈등이 심화되었고, 국외적으로는 몽골의 압박과 외교적 간섭이 이어졌습니다. 당시 고려는 최우가 이끄는 무신 정권이 실권을 장악하고 있었고, 강화 천도는 단순히 외적 방어 목적뿐만 아니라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정치적 선택이었습니다. 천도 논의와 내부 갈등, 몽골군이 회군한 직후 고려 조정에서는 수도를 옮길지 여부를 두고 격렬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다수 관리들은 개경을 지키며 항전하자고 주장했으나 일부는 천도를 통한 회피를 주장했습니다.
최우는 반대 의견을 억압하고 강화 천도를 강행했으며 반대하던 김세충을 처형하기도 했습니다. 천도는 지방 사이의 불만을 자극했습니다. 특히 삼별초 등 무장 집단은 이후 대몽항쟁의 주체가 되었으며 이는 중앙 권력과 지방 세력 간 갈등을 심화시켰습니다. 1225년 고려에서 몽골 사신 저고여가 피살되면서 양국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몽골은 1231년 제1차 침입을 단행했습니다. 몽골은 고려에 행정관인 다루가치 72명을 파견해 내정을 간섭하고 과중한 공물과 왕족 자녀를 요구하는 등 압박을 강화했습니다. 수도를 강화로 옮긴 것은 몽골의 직접적인 군사 압박을 피하고 협상 시간을 벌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는 결국 고려가 장기간 몽골과 대치하며 원 간섭기로 이어지는 과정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지금은 조선시대 관아 건물 중심이지만 당시 이곳에는 정궁, 행궁, 이궁, 가궐까지 갖춘 완전한 왕궁이었습니다. 비록 대부분 소실되었지만 터의 배치와 남아있는 동헌 건물에서 그 흔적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강화에서 고려는 39년 동안 몽골에 맞서 버텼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궁궐터가 아니라 고려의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담긴 공간이었습니다. 삼별초 항쟁은 고려가 원나라에 굴복하고 개경으로 환도하자 무신정권의 사병 집단이 끝까지 저항한 사건입니다. 강화천도는 장기 항전의 기반을 마련했지만 결국 원 간섭기를 불러왔고 고려 사이에 정치적, 사회적 변화를 남겼습니다.
1270년 고려 원종이 몽골과의 강화에 따라 개경환도를 단행하고 삼별초 해산령을 내렸습니다. 삼별초는 이를 거부하고 독자적으로 1270년부터 1273년까지 항쟁을 시작, 숭하후 왕원을 옹립해 정통성을 주장했습니다. 배중손이 지휘, 진도를 거점으로 1270년부터 1272년까지 항전했으나 여몽연합군에 의해 함락되었습니다. 이후 김통정이 지휘하에 제주도로 옮겨 1271년부터 1273년까지 최후까지 저항했으나 1273년 여몽연합군의 대규모 공격으로 패망했습니다. 김통정이 이끈 삼별초는 여몽연합군에 의해 최종적으로 패망하여 대부분은 전사하거나 포로가 되었거나 일부는 탈출했습니다. 일부 삼별초 잔여 세력이 일본 규슈 지역으로 건너갔다는 기록이 전합니다. 일본 측 사서에도 고려계 무장 집단이 규슈 해안에 출몰했다는 기록이 있어 삼별초 잔여 세력과 연관된 것으로 추정됩니다. 오키나와 지역으로 이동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삼별초 잔여 세력은 일본 규슈 해안에서 해적 활동이나 산발적 항쟁을 벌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는 고려 몽골 연합군의 추격을 피한 결과로 보입니다. 일본에서 삼별초가 독립된 항쟁 세력으로 장기간 활동한 것은 아니며 소규모 집단으로서 생존을 위한 활동에 가까웠습니다. 고려사 등 공식 기록에는 삼별초 항쟁이 제주에서 종결된 것으로 나타납니다.
저거는요, 또 끝에 있는 거. 강화도는 험한 요새로 몽골군의 수전 능력 부족을 활용해 38년간 항전이 가능했습니다.
가운데 있는 거. 날가 좋고
고려가 즉각 멸망하지 않고 시간을 벌어 고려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최씨 무신 정권은 강화천도를 통해 권력을 유지했으나 삼별초 등 지방사회의 저항을 촉발했습니다. 결국 1270년 환도로 무신 정권은 붕괴되었고 왕권이 회복되었으나 원에 종속된 상태로 변했습니다. 강화 천도 기간 동안 지방은 몽골이 직접 지배를 받으며 고려의 통제력이 약화됐습니다. 농민과 지방 세력의 피해가 극심했고 사회적 불만이 누적됐습니다. 강화천도는 몽골과의 직접 충돌을 피하고 협상 시간을 벌었지만 결국 원의 내정 간섭을 불러왔습니다. 1270년부터 1350년까지 원나라 간섭기 동안 고려는 왕실 혼인, 정치 간섭, 곡물 부담 등 심각한 제약을 받았습니다. 지금은 고요한 산책로처럼 보이지만 이곳에서 고려의 운명이 결정되었습니다. 강화도로 여행한다면 꼭 한번 걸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